한 변의 길이가 6이에요. 그러면 정사각형이니까 AD의 길이 6, BC도 6, 여기 AF도 접선이니까 6. 여기 만나는 점 G라고 놓을게요. 그럼 FG 길이 몰라요. X로 놓고요. 접선이니까 얘도 X. 그럼 얘는 6-X가 되겠네. 그럼 A, G, D의 직각삼각형이니까요. 6 플러스 X의 제곱은 6-X의 제곱 더하기 6의 제곱이랑 같죠. 그럼 36, 12x, x제곱은 36 마이너스 12x, x제곱 더하기 36. 그럼 없어지고요. 그럼 이항하면 24x는 36이니까 x는 2분의 3입니다. 그럼 얘가 2분의 3이고요. 6에서 2분의 3 뺄게요. 그럼 6이 10이니까 2분의 9. 그럼 여기에서 위에 모래시계 모양 있죠? AFD랑 GCE랑 서로 직각이고요. 맞꼭지가 같아서 닮음입니다. 그럼 닮은 비를 보시면 닮은 비가 2분의 3 대 2분의 9니까 1대 3이에요. 그럼 그걸 이용해서 내가 어차피 ABE의 둘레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요. 여기 길이 구할 수 있죠. 그럼 나는 얘가 3배 차이 나니까 2가 되겠네. 그럼 둘레 구할게요. 그럼 둘레는 넓이 구하는 거죠. 넓이로 갑시다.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8. 그러니까 24니까 1번.